이게 딱 여기서 제가 선레드 했잖아요. 근데 미포가 와드 받고 leash 가는 척 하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여기서 이제 leash 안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leash 안 했으면 선 레드잖아요. leash 안 받고 선blue는 잘 안 하니까 그러면 저는 바로 블루 카정 간 겁니다. 선 레드니까. 렉사이는 선 레드 하면은 거의 레드 삼 캠프 많이 해서, 그리고 바로 블루 달렸다고 해도 렉사이가 이 레벨 렉사이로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바로 블루 카정 들어가고, 어차피 렉사이는 레드 삼 캠프죠. 그러면 저는 여기서 더 털 수 있었는데 bottom인 갱각이 좀 보여서 바로 간 겁니다. 여기에 와드가 있을 수가 없어요. 아까 여기다 와드를 썼기 때문에. 보통 부시에 하나 쓰고 이쪽에 와드 하나 썼으니까 와드 절대 없죠. 그 다음에 제가 블루 턴 걸 렉사이 봤으니까 당연히 여기 삼 캠프 털겠죠. 렉사이가 여기 삼 캠프 털고, top이 블라디가 아니었으면 렉사이가 다이브를 쳤을 텐데 블라디는 또 다이브 안되죠. 늑대까지, 늑대까지 카정 치고 바위게까지 먹은 다음에 갱 갈 곳 없으니까 바로 집 짓고 bottom으로 간 겁니다. 그래서 집 짓고 bottom으로 가겠죠. 피즈도 갱이 안되죠. 피즈는 재간둥이 앞으로 쓰지 않는 이상 갱 안돼요. 여기서 이제 제가 이쪽에 갔는데 안 보였잖아요, 렉사이가. 그럼 무조건 bottom인 거예요. 그래서 bottom에 핑 계속 찍죠. bottom에 핑 계속 찍었는데 한 세 번 찍었, 네 번 찍었는데 칠 더블유 맞고 죽었어. 이런 거지 뭐 동선은. 솔직히 렉사이도 제 동선 알고 있고 저도 렉사이 동선 알고 있어요. 렉사이가 자기 레드 먹고 자기 블루 와서 마주치면 어쩌나 했어요. 괜찮아요. 렉사이 레드 먹고 바로 달렸어도 그브가 일 대일은 이깁니다. 이 레벨 렉사이는 진짜 할 거 없어요. 일단 렉사이 대 그브 구도는 솔직히 일 대일은 그브가 유리한데 렉사이는 어차피 일 대일 하려고 뽑는 챔피언이긴 하지만 렉사이 상대로는, 그, 그브 상대로는 아니죠. 레드. 이러면 레드 삼 캠프 할 것 같은데? 카정 한번 가봐. 이거 부시고 가자.
No ward거든요 여기. 어, 와 개꿀. 플래시 낚시하네. 다 쓴 거 같은데? 이거 먹고 빨리 귀환해야겠다. 아니야, 이거 라인 밀어줘야 되나? 라인 밀어줘? 필요 없나? 이거 이쪽 다 카정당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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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사이 다 카정당했을 거야. 근데 저는 카정 못 들어가요. 저는 카정 들어가면 상대 bottom이 올 수도 있어서. 소라카 전멸 낚시한 거 맞아요. 이쪽 용 쪽으로 넘은 척 한 다음에 이쪽 부시로 들어간 건데 어림도 없지. 이러면 피즈도 킬 먹었다. 나쁘지 않아. 아리 상대로 원래 상성도 좋은데. 렉사이랑 거리 좁히려고 거리 싸움 하려고 파랑강 다 왔습니다. 음... 늑대 하나 남았을 텐데 다 먹었나? 한 마리 남았죠? 여기 조심해야 된다. 여기 안 보여 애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러브샷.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bottom 너무 불안하다. 이거 갱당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다. 너무 뻔했어. 이거 라인이 이 라인까지 밀어야 돼. 어쩔 수 없다. 이 피즈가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 제가 안 건드렸어도 제가 안 건드렸어도 다 못 먹는 라인이거든요.
적정글 와드 하나 없이 대충 동선이 보입니다. 많이 하시다 보면 다 알아요. 제 거 카정하고 제 정글 카정하고 상대가 없었잖아요. 그럼 귀환했다가 당연히 bottom 찍겠죠? 열심히 핑은 찍어주는데 어쩔 수 없어. 여기 렉사이 보였네요. 여기 역갱 치려고 왔나 본데? 근데 이거 이 대이 싸움 하면 안 돼. 여기 렉사이 있다. 바로 집 찍읍시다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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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바위게 먹으러 왔네. 용으로 달려봅시다. 여기 렉사이 보였죠? 용 찍자 이거 빨리. 화염용이야. 아, 김솔민님 축하드립니다. 정글 안목이 튀어서. 아, 역시 정글은 동선 예측이지. top은 블라디라서 제가 어떻게 풀어줄 수가 없네요. 루시안이 그냥 와드 하나 받고 게임하면 제가 풀어줄 수가 없어. 렉사이 레드일 가능성 진짜 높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겠다. 아, 중, 오케이. 하지마? 하지마? 해도, 해도 됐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안 할게, 안 할게. 미안하다. 렉사이가 방금 레드가 저랑 같이 나와서 밥 먹자 맞출 수 있냐? 들어가는 거 해봐.
이거 한 라인 더 욕심인데. 방금은 근데 다이브 쳤어도 됐어요. 왜냐면 렉사이가 저랑 레드 타이밍이 같기 때문에 아마 레드였을 겁니다. 이러면 내 블루 또 카정했겠지? 렉사이 블루였네. 오케이. 레드 먹고 블루 달렸겠죠? 아까 다이브는 무조건 쳐도 됐을 거예요. 끝나고 리플 봅시다. 루시안 풀 스펠이에요. 오케이. 용사 타이밍이니까 뭐야 이거. 여기 와드. 아, 나 이거 들어오는 거 에바 아니냐 진짜? 진짜 에반데. 아, 진짜 에반데 들어오는 거. 씨. 아리 no spell. 오케이. 닌탑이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평타 기반 챔피언 너무 많다. 블라디가 궁이 없어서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건 욕심부렸어. 뭔가 렉사이 한번 올 것 같은데. 오케이, 렉사이 올 것 같잖아. 아리도 오지 않나? 아리 안 보이니까 bottom에 이로 붙어줘야 돼요. 아리 그... 여기 있네. 궁각 잡, 궁각 잡진 않겠지?
와, 야, 너네 좀 위험하게 게임한다. 이런 거 좋아하니? 너네 이런 거 좋아하니? 라인 밀어달라고 하는 거 같은데? 너무 위험하게 게임하지 않냐? 뭐야. 방금 세나한테 플래시 이로 잡으려고 한 것 같아. 플래시 이 한 방이거든요?
이 흘릴 시간도 없어.
처형인까지 가야겠다. 여기 렉사이 팔 레벨. 내가 좀 라이너 뒤를 많이 봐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많이 풀렸다 애들.
마자는 소리지.
어, 뭐야. 다이아일 맞습니다. 렉사이가 용치고 있을 수도 있어. 안 치네. 제가 렉사이였으면 쳤을 거예요. bottom이 귀한 타이밍이라. 이러면 제가 칠 수 있죠.
멈춰.
이러면 내가 칠 수 있다. 아니야, 피즈야 와야 돼. 오케이.
운이 좋은 것 같나?
오케이. 아리 안 보이길래 시겁했잖아. 아리가 벨트 같네? 음... 피즈 따라다닙시다. 다이브, 다이브까지 칠 것 같은데.
생각이라도 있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들어온다고? 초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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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시계. 오케이, 초시계. 개꿀. 아리 bottom. 이러면 밉시다. 전령 먹어도 되는데 십사 분 지나니까 골드 하나만 더. 이러면 골드까지 먹자.
장난칠 시간 없어.
전령까지 먹어.
<clears throat> 어떻게 용을 쳐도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잘 봐요. 저희 팀 bottom이 귀환 타이밍이었죠? 그리고 이제 상대가 라인을 먼저 밀고 상대가 귀환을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 팀 라이너가 도착해서 라인을 먼저 밀, 밀었잖아요. 그럼 우리 팀 bottom laner가 먼저 합류를 할 수 있어서 용을 쳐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상대 bottom이 또 귀환했으니까. 턴이 있어요, 턴이.
덤벼봐.
불러주고 싶은데. 이게 한 턴 한 턴씩 턴제 게임이라서 상대가 먹을 수 있는 타이밍에 안 먹으면 저희 턴으로 돌아옵니다. 아이템을 사와야 되기 때문에. 그쵸. 용은 특히 bottom 주도권이 중요하죠. 물론 미드도 중요한데 이거는 킬 내는 순간 전령으로 어우 씨, 벽을 못 넘었어. 아비 막타 야무지게 빨려 그랬는데. 오케이, 서렌 깔끔하다. 이런 게 정글 차이지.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깔끔했다 이번 판. 적, 정글 동선 예측 오졌죠?